혹시 새벽 두 시, 세 시에 갑자기 눈이 떠지시는 경험 많이 하고 계신가요? 분명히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 왜 자꾸 중간에 깨실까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랫동안 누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전혀 맑지 않고 오히려 더 무거운 느낌이 드시죠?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밤에 자주 깨는 것을 그냥 방치하면 뇌의 회복 시간이 줄어들면서 기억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더 심각한 건 낮 동안의 집중력까지 떨어뜨려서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진다는 점이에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복잡한 수면제나 특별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우리 생활 속 아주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발의 작은 건조함이 온몸의 수면 리듬을 흔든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삼십 년간의 연구와 수많은 상담 사례를 통해 확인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왜 새벽에 자꾸 깨시는지, 왜 오래 누워 있어도 머리가 맑지 않은지, 그리고 왜 작은 건조함이 온몸의 리듬을 흔드는지 이 모든 질문들의 명확한 답이 오늘 이야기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비슷한 고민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그런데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시청자분들과 비슷한 상황이었거든요. 김영수 칠십이 세 어르신이 계셨어요. 이분은 매일 밤 열한 시면 잠자리에 드시는데 새벽 두 시쯤 되면 어김없이 눈이 떠지셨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잠들기까지 한 시간 넘게 뒤척이시고 네 시쯤 또 깨고 여섯 시에는 아예 잠이 달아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는데 이런 패턴이 몇 달째 계속되니까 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특히 따님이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아버님이 예전에는 활동적이시고 동네 분들과도 자주 어울리셨는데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니까 낮에도 피곤해서 집에만 계시고 약속도 자꾸 미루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가족끼리 식사하러 나갈 때도 피곤하다고 하시며 나가기 싫어하신대요. 어르신께서 저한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별다른 큰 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유독 잠만 문제라는 거였어요. 잠만 제대로 잘 수 있다면 다른 건 다 견딜 수 있겠는데 밤마다 여러 번 깨니까 다음 날이면 머리가 무겁고 멍한 상태가 계속된다고 하셨죠. 그때 저는 복잡한 치료나 약물보다는 생활 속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먼저 바꿔보자고 권했습니다.
바로 자기 전에 발바닥을 충분히 보습해 보자는 거였어요. 처음에 어르신은 좀 의아해 하셨어요. 발이랑 잠이 무슨 상관이 있냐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수면 메커니즘은 생각보다 훨씬 섬세하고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며칠 뒤에 따님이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 목소리가 정말 놀란 듯 하더라고요. 아버님이 발바닥 보습을 시작한 지 사흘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눈 떴을 때 발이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머리도 훨씬 개운하다고 하신다는 거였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박순덕 육십팔 세 할머니가 계셨는데요. 이분은 잠들기는 잘 드시는데 새벽마다 목이 너무 말라서 깨신다고 하셨어요. 물을 마시러 일어나면 그 다음부터는 잠이 오지 않아서 아침까지 뒤척이신다는 거였죠. 이분 역시 단순해 보이는 수분 관리와 실내 습도 조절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어요. 첫째, 왜 지금 당장 수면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과학적 근거를 명확히 알게 됩니다. 둘째, 여러분의 현재 증상이 어느 단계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요. 셋째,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릴 거거든요. 이제 이런 단순해 보이는 방법들이 왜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보이는지 그 원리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밤에 자주 깨는 근본적인 원인과 우리 몸의 수면 리듬이 무너지는 과정에 대해서 여섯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발의 체온 저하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발이 차가워지면 우리 뇌는 아직 잠들 준비가 완전히 되지 않았다고 판단해요. 왜냐하면 정상적인 수면 과정에서는 손발 같은 말초 부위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올라가야 하거든요. 그런데 발이 차갑다는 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신호예요. 한국수면환경연구소에서 육십 세 이상 성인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발 체온이 평균보다 낮게 측정된 분들일수록 새벽 시간대 각성률이 삼 배 이상 높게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새벽 이 시에서 사 시 사이에 깨는 빈도가 현저하게 높았어요. 실제 사례로 박세환 칠십일 세님의 경우를 보면 이분은 평소에도 발이 유독 차가운 편이셨는데 겨울철에는 더 심해져서 새벽마다 두세 번씩 깨셨어요. 양말을 신고 자면 답답하고 벗고 자면 발이 차가워서 잠을 설치는 악순환이 계속됐죠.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기 전에 발바닥 전체에 무향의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면으로 된 얇은 양말을 가볍게 신어서 체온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꼼꼼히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두꺼운 양말이나 꽉 끼는 양말을 신으면 오히려 답답해져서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향이 강한 제품은 신경을 자극해서 각성 상태로 만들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밤에 발이 차가운 편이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두 번째는 미세각성의 누적 현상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개념인데 완전히 깨는 게 아니라 아주 짧게 이 분, 삼 분씩 깨는 순간들이 밤새 반복되는 거예요. 본인은 잠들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깊은 수면 단계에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는 상태죠. 국제수면재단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이런 미세각성이 하룻밤에 십오 회 이상 발생하는 사람들은 기억력 저하와 주간 졸림증이 일반인보다 사 배 높게 나타났다고 해요. 더 심각한 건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뇌의 회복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영미 육십팔 세님 같은 경우에는 잠든 것 같은데 십 분마다 살짝 깨는 느낌이 계속 드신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잠을 많이 잤는데도 전혀 잔 것 같지 않고 머리가 무겁다고 호소하셨죠. 이런 미세 각성을 줄이려면 자기 전 스마트폰이나 티비 같은 전자기기 노출을 최대한 줄이셔야 해요. 그리고 침실의 조명을 점차적으로 낮춰서 뇌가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히 주의하실 점은 침대에서 티비를 보면서 잠드는 습관이에요. 이런 습관은 미세각성을 더 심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요즘 새벽에 이유 없이 눈이 떠지는 경험 자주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체내 수분 저하 문제입니다. 우리 몸이 건조해지면 신경계가 예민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특히 입과 목 주변이 건조해지면 갈증을 느끼면서 각성 상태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보건환경연구원에서 실시한 대규모 조사 결과에 따르면 겨울철 실내 공기 건조가 육십 세 이상 성인의 숙면 방해 요인 이 위로 나타났다고 발표했어요. 습도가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환경에서 잠을 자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야간 각성 빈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 높았어요. 최정일 칠십사 세님은 매일 밤마다 입이 바짝바짝 말라서 물을 마시러 일어나야 했어요. 그런데 물을 마시고 나면 화장실 때문에 또 깨고 그 다음부터는 잠이 오지 않아서 새벽까지 뒤척이는 악순환이 계속됐죠. 해결 방법은 저녁 시간대에 따뜻한 물을 조금씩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삼십 분 간격으로 한 모금씩 천천히 마셔주세요.
그리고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주의하실 점은 잠들기 직전에 물을 과도하게 마시면 오히려 화장실 때문에 밤에 더 자주 깨게 된다는 거예요. 저녁 식사 후 이 시간 정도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시고 잠들기 일 시간 전부터는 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 전에 입이나 목이 자주 마르는 편이신가요? 네 번째로 혈당 변동 문제를 말씀드릴게요. 혈당이 급하게 떨어지거나 급하게 올라가면 우리 몸의 각성 시스템이 작동해서 잠이 끊어져요. 특히 저녁에 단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드시면 이런 현상이 더 심해집니다. 국내 노년건강연구팀에서 육십오 세 이상 성인 팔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는 혈당 변동성이 큰 분들일수록 깊은 수면 시간이 현저히 짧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저녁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새벽 시간대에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을 보이는 분들은 새벽 이 시에서 사 시 사이에 깨는 빈도가 일반인보다 오 배 높았습니다. 오상호 육십구 세님 같은 경우에는 저녁마다 달콤한 과일이나 과자를 즐기시는 편이었는데 그러다 보니 잠은 잘 드시지만 새벽에 어김없이 깨시더라고요. 혈당이 떨어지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각성 상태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시고 천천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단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가능한 한 줄이시고 대신 따뜻한 차나 견과류 같은 것으로 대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배고픔을 너무 참으며 잠자리에 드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공복 상태가 지속되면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져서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저녁에 달콤한 음식 자주 드시는 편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신체 리듬 약화 현상입니다. 낮 동안에 신체 활동이 부족하면 밤에 깊은 잠이 찾아오지 않아요. 우리 몸은 낮에 충분한 활동을 통해 피로물질이 쌓여야 밤에 깊은 수면 모드로 전환되거든요. 한국노년활동연구소에서 실시한 장기간 추적 조사에 따르면 하루 총 움직임량이 평균 이하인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깊은 수면 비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보고했어요. 특히 실내에서만 생활하시는 분들은 일주기 리듬까지 흔들려서 수면 패턴이 전반적으로 불안정해진다고 해요. 정은재 칠십오 세님은 코로나 이후로 하루 대부분을 집안에서 보내시게 됐는데 그때부터 수면의 질이 급격하게 떨어지셨어요. 몸은 피곤하지 않은데 잠은 오지 않고 잠들어도 얕은 잠만 자게 되는 상황이 계속됐죠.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집 주변 산책만으로도 수면 리듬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만 몸을 움직여 주셔도 충분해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너무 격렬한 운동이나 늦은 시간 운동은 오히려 몸을 흥분 상태로 만들어서 잠을 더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움직임은 충분하셨나요? 이제 이렇게 무너진 수면 리듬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확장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밤에 깨지 않도록 몸의 리듬을 되살리는 실천법들을 완전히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발바닥 보습 루틴을 확실하게 확립하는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바닥 보습은 단순히 체온 유지뿐만 아니라 말초 신경 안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분포되어 있어서 이 부위가 편안해지면 전신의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어져요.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기 전 삼십 분 전쯤에 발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보습 크림을 발라주세요. 특히 뒤꿈치나 발가락 사이처럼 거칠어지기 쉬운 부위를 꼼꼼히 관리해 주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주의하실 점은 향이 너무 강한 제품은 각성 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무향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잠들기 전에 한번 해보실 건가요? 두 번째는 침실 온도를 정확하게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대부분 분들이 너무 덥거나 추운 환경에서 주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환경은 깊은 잠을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우리 몸이 깊은 수면에 들어가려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떨어져야 하는데 환경 온도가 적절하지 않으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가장 적절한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입니다. 따뜻하지만 답답하지 않은 정도로 유지해 주세요. 특히 주의하실 점은 난방기를 틀어놓고 주무시면 공기가 너무 건조해져서 호흡기나 피부에 자극을 주고 이것이 수면을 방해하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침실 온도는 적당하신가요? 세 번째로 저녁 루틴을 간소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 시간대의 활동이 너무 복잡하거나 자극적이면 신경이 흥분 상태를 유지하게 되어서 잠이 늦게 찾아와요. 특히 강한 조명 아래서 복잡한 일을 하거나 자극적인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는 것은 수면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저녁 팔 시 이후부터는 집안 전체의 조명을 점차 낮춰주시고 몸과 마음을 천천히 쉬게 하는 활동 위주로 바꿔주세요. 독서나 가벼운 스트레칭, 따뜻한 차 마시기 같은 것들이 좋은 예가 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늦은 시간에 큰 소음이나 자극적인 내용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저녁 시간을 충분히 여유롭게 보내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가벼운 발 운동을 통한 혈류 개선 방법입니다.
발 주변 근육을 적절히 자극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수면이 훨씬 안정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다리와 발의 혈류가 정체되기 쉬워서 이런 운동이 더욱 중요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발가락을 오므렸다가 펴는 동작을 십 회 정도 반복하시고 발목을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오 회씩 천천히 돌려주세요. 총 오 분 정도만 하셔도 충분해요. 다만 너무 세게 하시면 근육이 긴장될 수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도 바로 따라 해보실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기상 시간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부분인데 사실 잠드는 시간보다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요. 기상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우리 뇌가 수면 리듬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기상 시간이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일어난 직후 십 분 정도 아침 햇빛을 쬐시면 체내 시계가 정확하게 맞춰져서 리듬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어나자마자 커튼을 활짝 열거나 잠깐 밖으로 나가 보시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나실 계획인가요? 여섯 번째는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방법입니다. 침실을 수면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침대에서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습관이 있다면 꼭 바꾸셔야 해요. 우리 뇌가 침실을 잠자는 곳으로만 인식하도록 훈련시켜야 하거든요. 그리고 소음 차단도 신경 써주세요. 작은 소음이라도 미세 각성을 유발할 수 있어서 귀마개를 사용하시거나 백색 소음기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침실 환경은 잠자기에 최적화되어 있나요? 이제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밤에 자주 깨시는 근본적인 원인들을 제대로 이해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발의 체온 저하부터 시작해서 미세각성의 누적, 체내 수분 저하, 혈당 변동, 신체 리듬 약화까지 다섯 가지 주요 원인을 살펴봤고 각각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도 함께 알려드렸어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잠을 자주 깨는 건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 아시겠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생활 습관이나 환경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만약 이런 수면 문제를 잘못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기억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깊은 수면 동안에 뇌에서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들이 제거되고 기억이 정리되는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인지 기능이 급속도로 떨어져요. 그리고 만성적인 피로감이 누적되면서 낮 동안의 활동량도 줄어들고 이것이 다시 밤의 수면을 더욱 방해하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더 심각한 건 면역력까지 약해져서 각종 질병에 취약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깊은 잠에서 뇌가 충분히 회복되면서 다음 날 머리가 맑아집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개선되고 하루 종일 활기찬 생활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숙면을 취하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상화되면서 감정 조절도 훨씬 안정되고 면역력도 강화되어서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세 가지만 추천한다면 첫 번째는 역시 발바닥 보습입니다. 가장 단순하면서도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방법이에요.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 보세요. 두 번째는 저녁 팔 시 이후 조명을 낮추고 자극적인 활동을 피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기상 습관을 만드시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새벽에 깨지 않게 도와주는 더 세밀한 생활 신호들과 수면, 환경 조성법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계절별로 달라지는 수면 관리법과 개인별 체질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들을 구체적으로 다룰 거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해 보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개별적으로 더 자세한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테니까요.